유벤투스 금카 가성비 선수. 유벤투스 금카 첫 번째 가성비 선수는 MC 티에리 앙리. 티에리 앙리는 빠른 속가는 물론 높은 골결과 중거리, 감아차기를 장착한 선수로 1,800억이라는 낮은 가격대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 선수예요. 추천 선수 두 번째, CC 앙헬 디마리아. 약발이라는 단점이 큰 선수지만 장점으로 커버 가능한 선수로 속가, 높은 크로스, 감차, 체감 등 써보시면 후회 없는 선수예요. 추천 선수 세 번째, 23 하드워커 필리프 코스티치. 마찬가지로 왼쪽 윙에서 빠른 속가와 부들부들한 체감, 높은 크로스를 장착한 선수로 추천 박을게요. 추천 선수 네 번째, 방탄 델 피에로. 공미에서 3천억대 양발, 중거리, 감차가 완벽한 선수 찾기가 힘들죠. 몸싸움이 다소 약하지만 체감으로 커버 가능하네요. 추천 선수 다섯 번째, MC 파벨 네드베드. 양발이라는 장점과 함께 체감, 크로스, 감차 스탯이 뛰어나고 공미와 윙어 등 어느 곳에 사용해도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좋은 선수죠. 추천 선수 여섯 번째, DC 아론 램지. 1조가 다소 넘지만 성능적인 면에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고 육각형의 선수로 써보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추천 선수 일곱 번째, RTN 로베르토 페레이라. 1000억대라는 낮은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 선수로 중거리, 패스, 체감 등 꽤 쓸만한 스탯을 보유한 선수예요. 추천 선수 여덟 번째, UT 롤란도 만드라고라. 수미에 놓으시면 빛이 나는 선수죠. 속가는 느리지만 수미 스탯에 해당하는 모든 부분이 빨간 맛으로 꼭 추천드려요. 추천 선수 아홉 번째, 방탄 다닐로. 1700억대라는 낮은 가격의 가성비 풀백으로 높은 수비 스탯을 보유했어요. 초반 가성비 선수로 추천드릴게요. 추천 선수 10번째, SPL 브레메르. 낮은 급여에 이 정도 수비 능력치를 보유한 수비수 구하기 힘들어요. 큰 키를 바탕으로 공중 장악력과 파워 헤더를 보유한 선수예요. 추천 선수 마지막, UT 루시우. 2조 2천억대에서 1조 6천억대로 떨어진 선수로 성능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예요. 탄탄한 수비력을 원하신다면 UT 루시우 추천드려요.